첫 번째, 문제점에 대한 잘못된 시선으로 개선안을 내놓았다. 전세 사기는 누가 보더라도 심각한 문제이며 범죄입니다. 전세 사기 기승을 부리더라도 위험은 있다고 하여도 문제없는 임대인까지 족쇄를 채울 만한 개선안을 내놓은 건 과하다고 생각합니다. 범죄를 일으키는 범죄자이자 사기꾼과 아무런 문제가 없는 임대인을 한통속으로 몰아 일률적으로 전체를 규제하는 법안이 사회에 통용되게 되면 오히려 사회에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게 됩니다. 그렇기에 문제없는 임대인에게도 너도 잠재적인 범죄자야 라는 시선보다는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하게 체크해서 임차인이 불안에 떨지 않고 안심하고 계약할 수 있고 퇴거까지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법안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어째서 국민의 혈세인 세금을 이리 쉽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입니다. 지역별 적정 임대료 산정위원회를 둔다? 솔직히 말하면 시장 이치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도 적정, 기준가격은 KB부동산, 호갱노노, 직방, 네이버 부동산 등 여러 사이트나 앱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굳이 돈을 들여서 적정 임대료를 찾는다? 차후에는 세금만 먹는 하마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집을 정말 많이 본 입장에서 적정 임대료라는 건 솔직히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층과 고층 또한 가격이 다르고 거실에 보이는 view에 따라, 인테리어 여부에 따라, 옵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데 매물마다 특징과 장단점이 모두 다른데 이걸 일률적으로 가격을 산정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.